자, 그러면은 측정 불가가 나왔어요. 사망진단서에. 화재사에 든 상해냐 질병이냐로 분류되어 있는 사망진단서는 사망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
있어.
못 받습니다.
아, 생명사.
화재사에서 상해 사망과 질병 사망으로만 가입을 되어 있다면. 왜냐하면 이거는 상해도 아니고 질병도 아닌 상태인 거죠. 예. 그러면 어떤 걸 해야 되냐면 부검을 해야 됩니다.
아이고야.
조금 섬뜩한 얘기기도 하지만 저희 부모님을 해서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살아계십니다. <laughs> 돌아가셨는데 사망진단서를 뗐더니 우리가 한번 이런 상황에 몰입을 해보자고요. 우리 아버지야 돌아가셨어. 사망진단서인데 사망 왜 요인으로 나왔어? 잘 모르겠다고. 그럼 부검하자. 보험금 받으려고 부검하자 할까?
응?
어때요? 마음이.
아니, 아니. 못해, 못해.
보험금이 엄청 크면은
못해.
그치?
하자고 할 것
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상해로 나올 수도 있고 질병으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. 상해 사망 2억이고 질병 사망 1000이야.
응.
어떻게 해야 되겠어?
아, 마음은 하고 싶지만 못하지.
어렵죠. 어렵죠. 근데 형제도 있고 내 남편도 있고 예를 들어서 내 형제들 부인들도 있고 가족 배우자도 있는데 이걸 선뜻 보험금 청구 받으자고 서로서로 부검을 해보자?
아이고야, 못하지, 못하지.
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.
나중에 욕 먹어요.
네. 무슨 원망 들으려고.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그려보자는 거예요. 근데 그렇게 되었을 때 이걸 든 사람은 대부분 다 포기를 합니다.
응.
근데 생명사는
그냥,
다 주죠.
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줍니다.
어쨌든.
요인이 안 나와도 죽었기 때문에 줍니다. 죽었기 때문에. 이런 얘기도 고객들하고 얘기하면 재미가 있어요. 조금.
음.